어쨌든 무엇이건 과장해서 말하면 안 되고 또 그건 다른 사람들에 비해 나에게는 더 쉬운 일이었다. 하지만 구금 생활 초기에 가장 힘든 점은 내가 자유로운 사람처럼 생각한다는 것이었다. 가령 나는 바닷가에 가 있고 싶었고 바다 쪽으로 내려가고 싶은 욕구에 사로잡히곤 했다. 이 발바닥 밑으로 밀려드는 첫 파도의 소리, 이 몸이 물속으로 들어갈 때의 느낌, 그리고 물속에서 맛보는 해방감을 상상하다 보면 나는 문득 내 감옥의 벽들이 얼마나 내 가까이 있는가를 실감하는 것이었다. 그러나 그러는 것도 그저 몇 달간이었다. 그 다음부터는 죄수로서의 생각밖에 없었다. 나는 안뜰에서 하는 매일의 산책이나 내 변호사의 방문을 기다리는 것이었다. 나머지 시간은 그럭저럭 잘 보낼 수 있었다. 그 당시 나는 만약 누가 나를 마른 나무둥지 속에 들어가 살게 만들어 내가 머리 위에 꽃 같은 하늘을 바라보는 것 말고는 다른 할 일이 아무것도 없게 된다 해도 차츰 그 생활에 익숙해졌으리라는 생각을 자주 했다. 그러면 나는 새들이 지나가거나 구름들이 서로 만나기를 기다렸을 것이다. 여기서 내 변호사의 기이한 넥타이가 나타나기를 기다리듯이 또 저 바깥 세상에서 마리의 몸을 껴안기 위해 토요일까지 참고 기다렸듯이 말이다. 그런데 가만 생각해보면 나는 마른 나무둥치 속에 들어있는 것이 아니었다. 나보다 더 불행한 사람들도 있었다. 사실 이건 엄마의 생각이었다. 엄마는 자주 그 말을 되뇌곤 했다. 사람은 결국 무엇에든 익숙해지는 법이라고 말이다. 그러나 나는 보통 그렇게 멀리까지 생각하지는 못했다. 당연히 처음 몇 달 동안은 힘들었다. 그러나 바로 내가 바쳐야 했던 노력이 그 몇 달을 지내는데 도움이 되었다. 가령 여자에 대한 욕정이 고통거리였다. 젊으니까 당연한 일이었다. 특별히 마리가 생각나는 것은 결코 아니었다. 그러나 나는 어떤 한 여자를, 여러 여자들을, 알고 지냈던 모든 여자들은 그들을 사랑했던 모든 상황들을 어찌나 골똘히 생각했는지 나의 감방이 그 모든 얼굴들로 가득 찼고 내 욕정으로 와글와글댔다. 어느 면에서 그것은 나의 마음을 어지럽게 했다. 그러나 또 다른 면에서는 시간을 때우게 해주었다. 나는 마침내 식사 시간에 주방 심부름꾼과 같이 오는 간수장의 호감을 얻게 되었다. 여자 이야기를 먼저 꺼낸 것은 그였다. 다른 죄수들이 제일 먼저 호소하는 고충이 바로 그것이라고 그는 말했다. 나는 그에게 나도 다른 사람들과 마찬가지이며 그런 대우는 부당하다고 생각한다고 말했다.
그러나 바로 그러자고 당신네들을 감옥에 가두는 거라고요. 그가 말했다. 아니, 그러자고라니요? 그럼요. 자유란 바로 그런 거거든요. 당신네들에게서 그 자유를 빼앗는 거예요. 나는 한 번도 그 점을 생각해 본 적이 없었다. 나는 그에게 동감을 표했다. 아, 맞아요. 정말 그러네요. 아니면 뭐가 벌이겠어요. 그렇죠. 말귀를 잘 알아듣는군요. 다른 죄수들은 안 그래요. 그렇지만 결국 그네들은 스스로 알아서 문제를 해결하게 되죠. 그렇게 말하고 나서 간수는 가버렸다. 담배 문제도 있었다. 감옥으로 들어오자 나는 허리띠, 구두끈, 넥타이, 그리고 주머니에 소지하고 있던 모든 것, 특히 담배를 압수당했다. 일단 감방으로 들어오자 담배를 돌려달라고 요청했다. 그러나 그건 금지되어 있다는 것이었다. 처음 며칠 동안은 매우 힘들었다. 무엇보다 가장 나의 기를 꺾어놓은 것이 바로 아마도 그것이었을 거다. 나는 침대 판자에서 나무 조각들을 뜯어내어 빨곤 했다. 온종일 끊임없이 구역질이 따라다녔다. 아무에게도 해가 되지 않는 그것을 왜 압수한 것인지 알 수가 없었다. 나중에야 나는 그것도 벌의 일부임을 깨달았다. 그러나 그때는 벌써 담배를 피우지 않는 습관이 들어서 그것이 더 이상 나에게 벌이 되지는 못했다. 그러한 문제들을 제외하면 나는 그다지 불행하지 않았다. 거듭 말하지만 문제는 오로지 시간을 보내는 일이었다. 기억을 되살리는 법을 터득한 순간부터는 더 이상 심심해서 괴로운 일은 없었다. 나는 가끔 내 방을 생각하는 습관을 갖게 되었다. 상상력을 동원하여 방의 한 구석에서 탈출해 그리로 다시 돌아올 때까지 지나는 길에 놓여있는 것을 전부 마음속으로 꼽아보는 것이었다. 처음에는 금방 끝나버렸다. 그러나 다시 되풀이할 적마다 조금씩 길어졌다. 왜냐하면 거기 있는 가구를 하나하나 기억해내고 그 가구 하나하나마다 그 속에 들어있는 물건들을, 또 그 물건 하나하나마다 그 모든 세부들을, 그 세부들마다 그 자체의 어떤 상감이나 갈라진 틈이나 이 빠진 가장자리나 혹은 그것들의 빛깔이나 결 같은 것을 기억해냈기 때문이다. 그와 동시에 나는 내가 기억해낸 명세의 맥락을 놓치지 않고 완전한 총목록을 만들도록 노력했다. 그 결과 몇 주일이 지나자 내 방 안에 있는 것들을 하나하나 꼽아보는 것만으로도 여러 시간을 보낼 수 있었다. 그처럼 깊이 생각을 하면 할수록 나는 소홀히 했던 것, 잊어버렸던 것들을 더 많이 기억해서 끌어낼 수 있었다. 그때 나는 단 하루밖에 살지 않은 사람도 감옥에서의 100년쯤은 어렵지 않게 살 수 있으리라는 것을 깨달았다. 그런 사람도 추억할 거리가 얼마든지 있어 심심하지 않을 것이다. 어떻게 생각하면 그건 또 하나의 장점이었다.